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에베소서를 <clears throat> 이해할 때 제가 첫머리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모든 성경이 그렇지만 이 에베소서의 저자가 누구냐, 누가 썼냐, 맨 처음에 얘기했죠. 누가 썼다고? 바울이라고. 저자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 그랬죠. 왜? 이 서신을 기록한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이 신비하고 놀라운 일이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감동하심으로 한 일이란 말이에요. 믿으십니까? 그런데 다 누가 쓴 거예요? 다 사람이 쓴 거야, 이게. 성령께서 감동했는데, 근데 성경을 보면 저자에 따라서 그 성경에 기록된 배경과 또 목적과 그런 의도가 다 달라요. 그러면서 모든 성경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기록했지만 기록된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케 하신 거예요. 저자의 특성은 분명하고 시대적 배경도 분명하지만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의 경륜의 역사를 보면, 야, 이건 정말 상상할 수가 없다. 놀랍고 놀라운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죠. 바울이 지금 자신의 이야기를 지금 등장시키는 거예요. 이 에베소서 삼 장은 바울의 기도와 같은 형식을 취하고 있죠. 바울의 기도와 같은 형식. 자, 어떤 내용을 기록을 하는지 우리들이 뭐 계속 어제 그제 살폈잖아요. 네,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그런 내용을 여전히 오늘 본문에도 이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을 보면은요, 정말 저희 신학도들에게는 굉장히 이 흠모할 만한 좋은 이 본이 되죠. 본. 우리 그 전에 우리 할머니 이 재봉틀에다가 이 버섯 만들 때 잘라가지고 드르르 하고 해가지고 뒤집으면 바로 버선 만들어서 신으시더라고. 근데 그렇게 하기 전에 먼저 본을 대가지고 쫙 이렇게 선을 긋는 거예요. 권사님 아시겠죠? 본. 그래서 본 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이 신학도들에게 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도 귀감이 되는 이 본과 같은 분이에요. 저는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 가장 예수님 뭐 감히 상상할 수는 없지만 모든 성도들이 다 예수님을 닮으려고 애를 써야 되기 때문에 가장 예수님과 닮아 있는 분이 누구냐 할 때 저는 뭐 그렇다고 해서 인간 존재를 높이려는 의도는 아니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이 바울은 참 예수님 닮은 분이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는 그런 표현을 가끔 해요. 바울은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 가장 빛나는 별과 같은 그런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인간을 높이려고 하는 의도는 아니에요. 바울 사도도 그걸 원치 않을 것이고, 자, 여기 칠 절 말씀을 보면 우리 칠 절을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그랬어요. 일꾼. 바울은 자신을 스스로 말하기를 뭐라고 말을 해요? 일꾼이라 그래요. 일꾼이라. 일꾼. 이, 이 바울은 지금부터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랬지요. 이 복음을 위하여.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서 이 장까지는 뭐라고 바울이 표현을 했어요? 비밀이라 그랬지. 비밀, 비밀. 삼 절에서도 비밀, 비밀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걸 뭐라고 표현해요? 복음, 기쁜 소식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에게 은혜로 복음이 주어진 것처럼 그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 이게 바울 신학의 근간이 되는 중요한 내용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바울은 그렇게 복음의 일꾼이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는데, 우리가 일꾼이 되었다. 어제 우리가 마르다, 어제 밤에 마르다 제가 설교했지요. 그 마르다가 준비하는 일이 분주하여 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해석을 하면서 그 부분을 헬라어 원전에 의존해서 뭐라고 표현을 했어요? 어, 거기서 일한다. 일꾼이라는 단어가 바로 같은 단어예요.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거기서 집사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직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일꾼 되게 하신 것, 직분을 주신 것은 무엇이라고 고백하느냐? 첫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내가 직분을 맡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일꾼이 뭐예요? 일꾼은 일하는 사람이지. 특별히 손님 식탁에서 시중 드는 사람. 어젯밤에 그 마르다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면 이 손님 식탁에 시중 드는 사람은 귀한 사람이요, 천한 사람이요? 귀한 손님을 대하기는 하지만 그 손님의 식탁에 시중을 드는 그 사람의 신분은 낮고 천한 거예요. 낮고 천한 것. 이 일꾼의 의미를 잘 이해해야 돼요. 그런데 바로 그 일꾼의 의미를 이제 성경적인 의미로 바울은 어떻게 사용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 된 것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또 나에게 능력 주셨다는 바울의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일꾼 된 것은 누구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능력도 주시고, 모든 것이 다 어디에서 왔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하는 거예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에요. 바울에게 있어서. 왜 그래요? 우리가 그 전에 바울을 생각해 보면 알지. 그 전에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교회의 핍박자였습니다. 복음을 가진 자 혹은 복음을 전하는 자를 핍박했던 사람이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 이것은 상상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바울을 알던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구나. 네가 공부를 많이 하더니 돌아버렸구나. 그러니까 바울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이렇게 태도가 돌변해버린 바울이. 바울 입장에서도 하, 이 자기가 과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를 핍박했던 자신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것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있다 없다? 상상도 못하는 거지. 복음 전하는 자를 핍박했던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된다? 이것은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에요. 도저히 바울 입장에서는 이건 감당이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들어서 복음의 사역자로 세우십니다. 여러분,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내가 가진 재능과 은사와 사명을 따라 일꾼 된 것은 내 힘과 능력이 아닌 거예요. 바울은 언제 능력이 없었답니까? 바울처럼 잘 갖추고 바울처럼 자격 있고 바울처럼 능력 있는 사람이 뭐, 뭐 했다고? 복음을 가진 자를 핍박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를 핍박하는데 그것을 썼다니까. 우리가 다 잘나고 똑똑하고 내가 이 정도 자격 있다고 갖추었다고 그래서 당연하게 내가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한 사람은 이건 한참 먼 사람이에요. 나는 할 수 없는데, 나는 감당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바울을 세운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을 세운 것. 바울이 요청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복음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바울이 요청해서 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그 일을 행하셨단 말이에요. 은혜 가운데. 그래서 바울이 그 사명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의 직분을 주신 것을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값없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스스로 살펴봐야 돼. 나는 어떤가? 바울처럼 나에게 주신 직분이 무엇인가? 바울은 조금 있다도 제가 설명하겠습니다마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 직분을 줬잖아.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나에게 주신 직분은 뭐냐? 이걸 좀 깨닫잔 말이에요. 하, 나에게 주신 그 직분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을 깨닫고 아름답게 헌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주신 직분은 뭐 그냥 계급장이 아니요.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한 것이지. 그러면 바울이 일꾼된 것은 첫째, 그 배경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고, 둘째, 무엇을 위해 세웠느냐? 바로 복음을 위해 세웠다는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복음. 이 복음은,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두말할 것도 없이 아까 제가 설명을 했잖아요. 기쁜 소식, 구원의 소식. 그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 직분을 주셨어요. 바울이 일꾼된 목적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되 특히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거예요. 이방인에게. 참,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 사도들이 있지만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을 주신 사도들이 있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을 준 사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과 같은 사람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갖춰진 그 모든 내용들을 보세요. 그러니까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면서 그때 당시에 로마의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로마의 지배, 지배가 가득한 그런 세상이었거든요. 그때 바울이 그가 가진 학문, 바울은 헬라 철학에 능한 사람입니다. 율법에 능한 자일 뿐만 아니라 헬라 철학에 능한 자예요. 그리고 바울이 그러니까 어디 가서 누구에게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변론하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은 그 대상이 누구든지, 여러분 이 바울 서신들을 보세요.
열세 편의 바울 서신들을 다 보면 바울이 각각의 그 지역에 따라서 그들의 필요로 하는 그 문화적인 배경, 사회적인 배경, 물질적인 배경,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바울은 충분히 인지하고 서신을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에 바울처럼 준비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에게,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되 특별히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왜 이방인 얘기를 이렇게 하냐면, 원래 이방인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냐면은 이 헬라어 원전에 보면 경멸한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그냥 우리 말고 다른 사람 이런 정도의 의미로 이방인을 생각하죠. 원래 이 이방인이라고 하는 헬라어 원어로 보면은 이 에드네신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경멸한다는 의미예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이방인을 경멸을 했는지 우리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대목이죠. 그러니까 봐요. 하나님께서 이 경멸의 대상인 이방인에게 구원의 선물을 베풀었으니 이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봐요. 그러니까 바울 자신이 스스로 이방인을 상대하지 않았던 유대인들의 전형적인 모습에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핍박하고 전하는 자를 핍박했던 그 바울에서 이제는 온 유대인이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지독하게 경멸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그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유대인들하고 대하면요, 굉장한 피해의식을 갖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이 대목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잘 안 무너집니다. 복음으로. 우리가 작년 이월 달에 성지답사 가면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교회 한 군데 세웠잖아요. 그 우리가 간 그 상점에서 한 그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우리가 세운 교회에서 이제 하나의 기도처, 예배 처소처럼 사용하는 그런 공간이에요. 또 따로 모이는 곳이 따로 있어요. 실제로 모이는 곳은.
근데 이스라엘 전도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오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은 이스라엘로 향해 가는 거예요. 요새 굉장히 막 그 이 코로나 방역 때문에 문제가 돼가지고 계속해서 언론에 오르내리고 있는 비티제이라고 하는 그, 그 센터 있잖아요. 그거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Back to 예루살렘. 제가 여러분에게도 간혹 사용하는 단어예요. 이것은 우리 기독교의 복음을 가진 이 성도들이, 교회들이 정말로 추구해야 할 소망의 언어예요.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계속해서 복음의 서진을, 복음의, 복음은 서쪽, 복음의 방향성은 서쪽이니까 복음의 서진을 하다 보면 예루살렘에 도달하고 이스라엘에 도달하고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알게 되면 그때는 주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니까 이 말세의 마지막 때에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이렇게 다 이런 좋은 단어들이, 어제도 신천지 얘기를 또 했지만은 이 신천지가 얼마나 좋은 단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입니다. 신천, 신지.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 중에 비전 아닙니까? 근데 이런 좋은 단어들을 다 갖다 이단들이 써버리니까 내가 참 속이 상한다니까. 그런데 자 봐요. 근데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새벽에는 이렇게 딴 얘기를 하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안 되는데 제가 금방 정리하겠어요. 이 이방인의 태도, 바울이 자신, 자신이 복음을 가진 자를 핍박했고 복음을 전하는 자를 핍박했던 자신을 투영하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질 때 이방인들은 감히 이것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구원받는다는 이것을 이방인들이 처음 접했을 때 이게 과연 가능한 일로 여겨졌을까요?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공부했잖아요. 갈라디아 지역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유대주의자들이 바울이 떠나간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바울이 뭔 사도다냐? 그리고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뭐다냐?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다냐? 그래서 뭘 요구했어요? 할례를 요구했잖아요. 이게 다 유대의 전승이거든. 이 이스라엘의 전승이거든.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에게 예수님을 믿어라, 구원받는다, 이 복음 기쁜 소식을 전하니 이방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참 자신들, 우리들도 그러잖아. 우리가 은혜 받았을 때 다 같은 죄인을 우리 주님이 선택하시고 구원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그 은혜가 생각할수록 감사한 거예요. 생각할수록 감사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 스스로가 겸손한 죄인인 것을 자처하고 깨닫는 것은 그 은혜가 훨씬 더 커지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이 더 무서운 죄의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바울이 이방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마음을 충분히 헤아려야 한단 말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놀라운 축복, 즉 구원의 소식을 이방인에게 전하기 위한 겁니다. 오늘 영광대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신 뜻이 무엇인가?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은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전하는 그 사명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는 대로 코로나 재앙을 물리치게 하시고 원단 릴레이 금식 기도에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새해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내게 주신 은혜인 줄로 알고 축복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손 들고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의 자리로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